다가오는 사월 오일 식목일. 환경을 생각하며 나무를 심는 이 날이 어쩌면 마지막으로 사월을 맞이하는 식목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산림청은 삼월 중에 식목일의 날짜 변경에 대한 국민인식 조사를 실시하여 식목일 변경에 대한 국민적 의견을 수렴하고 해당 조사 결과를 고려하여 향후 식목일 날짜 변경 여부와 구체적인 추진 계획을 수립해 나갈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시행령 개정 등을 고려해 내년 시행이 목표이며 변경 가능일로는 삼월 이십일일 세계 산림의 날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원래 사월 오일은 절기상 청명으로 날이 풀려 화창한 때를 이릅니다. 이날을 전후해 봄날 햇볕이 따스하고 봄비도 많이 내려 묘목을 심으면 잘 자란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나무 심는 날을 바꾸게 된 이유는 기후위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식목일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만 해도 사월 오일은 나무를 심기 적당한 시기였지만 평균 기온이 급상승해 기후가 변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서울 기준 삼월 중하순의 기온이 천구백사십육 년 사월 오일 기온과 비슷해졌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를 이유로 식목일의 날짜 변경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기후변화로 인해 심각성을 높이고 있는 지금 식목일의 날짜 변경이라는 상징적인 정책으로 기후위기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높이고 경각심을 심기 위해서입니다. 최명암 산림청 차장은 변화한 기후 여건에 적합한 날짜로 식목일을 변경하는 것을 심도 있게 검토함으로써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나무 심기 중요성에 대해 국민 인식을 높여나가겠다 라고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에 대한 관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식목일 날짜 변경에 대한 반론도 적지는 않습니다. 선언적 의미일 뿐 정책적으로는 달라질 게 없기 때문인데요. 임업계에서는 식목일은 나무를 심는 날보다 기념일로서 의미가 크다며 탄소 중립에 대한 낮은 관심을 돌리기 위한 이벤트성으로 활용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해 이미 지구촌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는 재해와 식량 문제, 더 이상 기후 위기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당장 우리 앞에 닥친 문제입니다. 기후 위기의 경고는 이미 시작되었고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